Hi everyone, this is Kelly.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강조를 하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야, 완전 맞다. 아, 완전 아니거든? 뭐 이렇게 <laughs> 제 말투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보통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not을 넣죠. 이거 완전 맞아. That is so true. So를 넣어서 강조를 했어요. 그럼 이제 아니다라는 걸 넣고 싶으면 원래대로 it is not so true 라고 해야겠죠. 하지만 원어민들은, 미국인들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네요. That is so not true. 완전 아니거든. That is so not fair. 완전 공평하지 않아. That is so not right. 그거 아니거든. 이렇게요. Not을 슉 거기다 넣었어요. 자, 내일도 not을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어? 여기였네? 미국이네. 한 발자국 더 가까워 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오늘 표현 꼭 기억하세요.